밥하고 김하고 어떻게 먹는 건지 알지? 어떻게 먹어야 돼? 김을 밥에다가 꼬집어서 먹는 거 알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 먹는다. 이렇게 해서 요거 여기 참치도 있어. 아니, 참치. 그렇지. 뭐라 그래? 멸치. 콕 해서 입에다 쏙 넣으면 돼. 아직 입에서 뭐 먹고 있구나? 응.
국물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해서 먹어. 냠 하고.
국물이 좀
맛있어?
아, 여보, 배추쌈 먹고 싶지?
응, 아니야, 괜찮아.
마마.
이 두부 먹어봐. 이 두부 되게 맛있을 거야. 간장 묻은 건데 엄청 맛있어. 아침에 먹었던 거야.
응.
엄마 먹는다? 아, 맛있다. 그냥 맛있어. 맘대로 먹어.
야야야.
맘대로 먹어.
야야.
음.
야야. 디, 마, 미, 미, 마나, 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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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되게 맵네. 맛있다. 맛있다.
그치?
응.
마마, 어,
밥 집어서 먹어.
어, 어.
많아, 그러면. 네 맘대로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지야.
샤. 깜짝이야. 놀랬지? 미안. 엄마가 유리컵을 꼭 떨어뜨렸어.
너 젓가락 왜 그거야?
몰라, 젓가락이 집에 없어.
어? 아까 다 돌아간 거 아니었어? 아침에?
쟤, 그건 정리한 지가 언젠데.
그럼 위에 칸에 정리가 안 된 거 아닐까?
한 거 같은데? 막 확인해보지 뭐.
응.
이거 해볼까? 도윤이 김만 먹어?
응.
밥이 섭섭하지 않을까?
응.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한 입만 먹어보지. 두 군데. 짭짜름해. 이거 되게 짜.
응.
짭짜름해서 네 입맛에 딱 맞을 거야. 한 입만 먹어봐.
나다.
짜.
응.
간장 묻혀서 진짜 맛있어.
먹어봐, 도윤아.
응.
후회할 거야.
응. 나기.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한 입만 먹어봐. 이렇게.
응. 나.
김 싸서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 먹어. 김 싸서. 날 보고 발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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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무릎에다 바르고. 뭐 하는 것이지? 그래, 이거 이렇게 매콤하고 뜨뜻한 거 먹으면 여보가 속이 좀 뚫리겠다.
응. 아니, 이게 내가 지금 몸이 아픈 게 아니야. 그러니까 감기 때문에 막 저기 막 몸에 힘이 안 <clears throat> 약간 몸살 같은 느낌과 졸림이 확 와가지고
그러면?
그러니까.
약 때문이야, 약.
음,
약 기운 먹고서 약 기운 확 돌 때 넘어갔다가 약 기운 진정되면은 말짱했다가
음. 좀 괜찮아졌다고? <laughs>
이게 약을 먹을 때마다 반복인데 근데 그렇게 근데 그냥 사이클 돌 때마다 몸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거든.
약이 엄청 센가 보다.
코도 그렇고. 그래서 아마 내일이면
다행이다. 약이 오빠한테 맞나 보다, 그래도.
그래도 전에 거보다 스테로이드도 들어가 있다고. 뭐 이비인후과에서 어쨌든 뭐 센 거 줬어.
그 전에 게 잘 안 맞으니까 더 세게 줬나 보다.
응. 그전 거는 내과였거든.
아, 어제는 이비인후과로 갔어?
응.
왜 딴 데로 갔어? 하나가 휴진이었어?
응?
한 과가 휴진이었어?
아니?
그러면? 엄마 거야. 네 건 저기 있잖아.
처음에 무슨 과로 가실래요? 그랬는데
응,
그 앞에 그 사람들 다 내 과에만 줄 서 있으니까
응. 내 과로 간 거야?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야 사실.
아, 그래?
아프다, 아프다.
그 간호사분이 "내과로 드릴게요" 그랬어.
응.
그래서 난 내만 해가지고 거기 기다렸던 건데 이비인후과가 있더라고.
음, 음, 음,
있는 줄 알았으면 난 이비인후과 갔지.
음. 그래서 이번에 오빠가 이비인후과로 간다 그런 거야?
응.
음,
내가 갔을 때는 대기열에 아무도 없었어.
음, 음,
이비인후과로 드릴까요? 내과로 드릴까요? 이러는 거야.
음,
아, 이비인후과가 있었구나. 이비인후과요. 그랬어.
음. 아니, 두부가 진짜 맛있다고, 김도윤.
No.
난 멸치랑만 먹어.
응, 응.
멸치랑 밥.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어?
마마,
이게 맘마야.
마마, 응, 마마, 어, 마마,
맘마. 그 맘마 안 먹으면 다른 까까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
까까,
없어. 맘마 먹어야지 까까가 있지.
마마, 어,
<laughs> 미안, 엄마가 먹었어.
까까,
아니야, 맘마 다 먹어야지 까까가 있는 거야.
밥에다 얹어서 밥이랑 같이 먹어.
도윤이 저걸 진짜 좋아해.
뭐?
멸치.
멸치?
어, 멸치.
짭조름해서
짭조름해서.
짜잖아, 생선이잖아.
나도 어릴 때 멸치 좋아했던 것 같아.
음,
그 약간 달달한 멸치볶음.
까까 까까 까까
올리고당 들어간 멸치볶음 있잖아.
그치.
응. 물젓 들어간.
까까 까까.
음, 맘마 다 먹어야 돼.
응, 응,
응, 없어. 엄마가 다 먹었거든.
응, 응.
먹어봐.
국물 좋지.
해미, 해미,
좋은데 뭔가 약간 라면하고 달라서 특이하고 좋은데 뭔가 약간
해미.
그 양념 맛이 너무 강하다.
엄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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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짜?
모르겠어.
엄마,
엄마랑 아빠랑 대화할 땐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
엄마마, 엄마마,
기다려.
<laughs>
약간 근데 짜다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
엄마마,
응. 짤 수 있어. 왜냐면
엄마마, 엄마마,
진간장도 한 숟갈 더 들어갔거든.
왜? 엄마랑 아빠랑 대화 끝났어. 아니야?
물을 더 잡아야 되나? 아니면
엄마마,
왜?
간장량을 줄이던가.
엄마마,
왜?
엄마마, 바바, 바바. 응, 응,
이거 여기 있잖아, 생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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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먼저 먹는 거야. 이게 애기용 생선이야.
응, 응, 응. 와.
와, 딱 많아. 먹어.
여보 이거 안 먹어.
응. 밥 더 갖다 줄까?
아니, 나 딱이야.
가서 쉬어도 돼. 힘든데.
응, 지금은 컨디션 괜찮아. 좀 이따 약 먹고 나서 가면. 더 먹을 거야?
응. 여보 더 갖다 줄까?
아니, 나는 괜찮아.
김도윤, 안 먹을 거면 생선도 다 가져가지 마. 뭐 하는 거야? 무슨 상관 짓이야. 이 안에 있는 걸로 해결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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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응. 안에 있는 걸로 해결해.
안나.
음,
엄마마, 엄마마, 엄마마.
응. 왜요? 네.
응.
오뎅.
으,
음,
응, 응,
오뎅. 그럼 멸치.
응.
그게 오뎅.
엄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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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마,
예. 오뎅. 냠 깨물어 먹어봐. 맛있어. 밥이랑 먹으면.
여보, 나랑 자리 바꿀래?
마마,
왜?
내가 도윤이 아까 정신 차렸나 봐.
응. 냅둬.
이것도 좀 놔둬.
음.
나 어차피 다 먹어서.
마마, 마마.
이 맘마?
그럼 이거 가져가 줄래?
응, 와서 가져갈라 했지. 김도윤이, 김도윤이. 아빠가 밥 주러 왔지.
너 거기 의자 똑바로 안 앉으면 떨어져.
멸치.